저는 민지쌤을 23년 종로학원에서 수업으로 만났습니다. 그리고 한국외대 경제학부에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민지쌤의 언매 수업에선 문법 개념과 함께 국립국어원의 설명을 함께 보여주시는데요. 덕분에 정확한 암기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암기에 도움이 되도록 빈칸 넣기 자료를 계속 함께 주시기 때문에 저처럼 언매를 처음 접하는 학생도 쉽게 문법 개념을 익힐 수 있었습니다. 독서 과학 수업에서는 최근 기출 중 어려웠던 문제의 지문과 선지를 꼼꼼히 살펴보며 매칭시키기를 통해 답의 근거를 찾는 법과 앞으로 어려운 지문을 마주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알려주셨습니다. 저는 이 수업을 통해 과학 지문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없앨 수 있었고 수능에 잘 임할 수 있었습니다. 민지쌤의 EBS 수업은 저의 성적 향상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수업인데요. 일단 수능 특강 설명서에 기반한 수업이기 때문에 문제 해석이 평가원과 다를 걱정이 없었고 24학년도 국어 트렌드가 EBS 연계 체감이 굉장히 커서 시간도 많이 아끼고 편안한 마음으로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었습니다.